아니, 먼저 저는 뭐
여기가 후가 무슨 구요? 북구. 북을 북구 유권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지역에서 사월 십오일 총선에 미래통합당의 후보로 출마하신 박민식 후보를 지원으로 내려왔습니다. 예. 여러분 사월 십오일 날 박민식 후보를 꼭 당선시킬 자신 있으시죠? 어? 제가 굳이 여러 가지 설명을 하지 않아도 특히 여기가 시장인 것 같은데 지금 한국의 경제 상황이 어떻다는 걸 많이 느끼시고 계시죠? 네. 지난 삼 년간 잘못된 경제정책으로 우리나라 경제가 나락에 떨어졌습니다. 소득주도의 성장이 아니라 실업과 폐업을 양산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자영업자, 소상공인, 거기에 종사하는 근로자들은 거의 삶이 괴로워서 신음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런 소리를 한다고 그래요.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 사태로 죽으나 굶어 죽으나 마찬가지다. 이것이 지금 현재 우리 사회에서 시작되고 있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다 보니까 과거 천구백오십육 년에 당시에 사람들이 대통령 선거에서 못 살겠다 갈아보자는 구호가 나왔는데 그 구호가 현재 상황에 딱 맞지 않느냐 하는 이런 생각을 갖다가 제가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삼 년 동안에 다른 분야는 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지 않겠어요. 여러분들의 삶이 굉장히 핍박해지고 이 삶이 앞으로 더 걱정스럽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계시기 때문에 사월 십오일 날 누구를 이 지역의 대표로 국회로 보내야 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미리들 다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뭐냐면 지금까지의 해온 이 정부의 시책을 보면은 과연 이 나라가 앞으로 미래를 약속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의심이 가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코로나 사태가 지나가면은 코로나 경제가 오게 돼 있어요. 그건 더 엄청난 시련을 겪어줄 수밖에 없겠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아무런 지금 대비도 없고 얘기도 별로 없어요. 오늘 이 코로나 사태가 발생한 지 칠십육 일째가 됐는데 나는 정부에서부터 이 사태에 대해서 들은 얘기라고 하는 거는 사회적 거리 지키기, 이거 이외에는 다른 얘기를 한 거 없습니다. 최근에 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국민 일 인당 뭐 백만 원씩을 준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돈이 어디서 나올 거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도 없어요. 제가 하도 답답해서 금년도 예산 오백십이조 편성했는데 그 예산을 보면은 작년 대비 십 퍼센트의 증액을 했습니다. 모든 우리나라에 사는 경제주체가 경제가 어려워서 참 이 피땀을 흘릴 정도인데 정부는 왜 작년 대비 십 퍼센트나 증액시켜 놓은 예산을 조정을 해서 코로나 사태로 신음하는 자영업자, 소상공인, 거기에 종사하는 지금 소득을 걱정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돈을 써라. 방법이 뭐냐? 지금 국회를 열어서 예산을 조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 대통령이 고유하게 행사할 수 있는 헌법상의 권리를, 권한을 이용해서 긴급명령을 발동할 것 같으면 내일이라도 그 돈을 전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급박한데 자꾸 이, 이 얘기 저 얘기 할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가만히 보면은 불이 나서 활활 타고 있는데 불을 빨리 끌 생각을 하지 않고 불 끄는 방법만 가지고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그것이 현 정부의 실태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정부를 가리켜서 매우 무능한 정부라고 생각하는데 본인 스스로들이 자기가 무능하다는 걸 깨닫지 못하는 그런 양심이 없는 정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이런 정권이 앞으로 이 년은 더 계속될 텐데 이 년 계속되는 동안에 지금과 같은 행동을 계속한다 할 것 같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래서 다음에 우리의 미래를 좀 기약할 수 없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냐? 이번 국회에 미래통합당 의원들이 국회를 다수 차지해서 국회의 강력한 힘으로다가 행정을 통제하고 지금까지 잘못된 법률들을 갖다가 시정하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의 장래가 보이질 않아요. 그런데 요즘 이 사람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느냐? 어느 특정 인간을 지적을 해가지고 이 엄중한 시기에 그 사람을 다시 살리자? 그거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작년도에 이미 국민들의 마음속으로부터 탄핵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장관 임명됐다가 한 달도 안 돼서 밀려난 사람인데 그 사람을 다시 살려보자 이런 얘기예요. 지금 그런 거 할 때입니까? 지금 조국을 살려야 됩니까? 나라의 경제를 살려야 됩니까? 그런데 이렇게 세상 물정을 모르는 정부예요. 이 정부를 아마 엄중하게 꾸짖기 위해서도 여러분들이 사월 십오일 총선에서 미래통합당의 이 박민식 후보를 꼭 당선시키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박민식, 박민식, 박민식,
이 박민식 후보는 이 지역에서 두 번이나 당선이 되어가지고 국회에서 법률 전문하는 사람으로서 업적이 상당히 많은 후보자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분이 들어가서 지금 잘못된 제반 입법을 갖다가 시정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여러분들 다시 우리 박민식 후보에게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박민식, 박민식, 박민식.
그렇습니다. 왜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 후보 박민식 후보가 당선이 되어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